약속 많은 연말에 특별함을 더해줄 부츠 두 가지 추천해볼게요. 저는 요즘 이렇게 버클 있는 디자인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
저볼게요.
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알파카 코트 입어주고 이너는 섬세한 꽈배기로 짜여 연말룩으로 딱인 백 리본 니트 입어줬어요.
고, 두,
둥글게 떨어지는 라인에 포멀한 느낌으로 플리츠 스커트 입어줬는데 종아리 슬쩍 보이는 미디 기장감과 버클도 빈티지하게 되어 있어서 스커트부터 화이트진, 데님까지 모두 다 잘 어울려요.
네, 다,
다음은 부드럽고 가벼운 컬링퍼 자켓 입어줬는데 고급스럽고 매트한 광의 소가죽에 이렇게 트임이라 공간이 있어서 훨씬 편했어요.
네,
바지에 넣거나 폴딩 부츠처럼 접어 연출할 수도 있고요. 뒷굽도 큰 편이고 안에 폭신하게 발바닥을 잘 잡아줘서 안정감 있게 착용했습니다. 다음은 롱부츠인데요. 룩을 한 끗 다르게 만들어주는 히든 아이템이에요.
룩이에요.
룩북처럼 브라운 코트에 이너로는 위아래 짜임이 다른 모카색 벌룬 니트 입어줬는데 세련된 square toe의 우드굽으로 고급스러움까지 신경 썼어요.
써요.
자연스럽게 워싱이 된 듯한 감성적인 브라운 컬러와 멋스럽게 셔링이 잡혀있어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. 가죽이 유연해서 편하고 종아리 둘레도 넉넉해요.
갑니다.